PGWP를 소지한 학생들, 그리고 캐나다 이민에 관심은 있지만 캐나다 경력이 없어서 고민하는 분들, 그리고 Express Entry 점수가 300점대인 분들은 지금 소개해드릴 AAIP 알버타 주정부 이민 프로그램 영상을 꼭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둥지TV 심법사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오랜만에 주정부 이민 시리즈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만약 주정부 이민에 대한 내용을 처음 접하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여 이전 영상을 먼저 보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최근 저에게 캐나다 이민을 희망하는 분들 중 에드먼튼, 캘거리 지역에 대한 상담 요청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 알버타 주정부에서 운영하는 AAIP 이민 조건이 굉장히 매력적이라 그런 것 같은데, 알버타 주정부 이민 프로그램의 특징은 나이 점수 또는 나이 제한이 없고 초중급 영어 실력만을 요구하며 최소 소득 규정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녀를 둔 30대, 40대 부부부터 이제 막 성인이 된 20대 초반의 학생들 또는 사회 초년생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이민 프로그램인데요. 듣기만 해도 굉장히 솔깃한 AAIP. 그럼 저와 함께 정확히 어떤 조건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알버타 주정부는 다양한 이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중 누구나 쉽게 한 번쯤 도전을 해볼 만한 이민 프로그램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버타주에서 인가받은 칼리지나 대학을 졸업하여 Post Graduation Work Permit, 즉 PGWP를 받은 학생들은 오늘 꼭 집중해주세요. 몇 가지 조건만 갖추면 바로 신청 가능한 이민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은 알버타 Opportunity Stream, 즉 AOS라는 이민 프로그램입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최근 18개월 내에 최소 6개월 이상 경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학교를 다니면서 co-op을 통해 일을 했던 경력이 있다면 이것 또한 경력으로 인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 학교를 다니면서 3개월 동안 co-op을 한 경력이 있으면 졸업 후 딱 3개월만 더 경력을 쌓게 되면 바로 자격 요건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명심해야 할 부분은 현재 일하고 있는 직업은 꼭 자신이 졸업한 학과와 관련된 직업이어야 한다는 거 꼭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확인해야 할 것이 현재 일하는 직업이 알버타 주 이민 프로그램에서 제외된 직업인지 확인해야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약 제외 리스트에 나와 있는 직업으로 일을 하고 있다면 빨리 다른 직업을 구해서 경력을 쌓아야겠죠? 해당 제외 직업 리스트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확인해 보세요. 영어 성적은 NOC 0A, B 직업군이면 CLB 5점 이상, NOC C와 D 직군이면 CLB 4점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학교를 다닌 학생분들은 이 정도 점수는 충분히 가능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버타 내 고용주로부터 받은 잡 오퍼만 있으면 AOS 프로그램으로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Job offer에 꼭 들어가야 할 내용들이 있는데 풀타임 주 30시간 이상 근무, 12개월 이상 근무의 계약 조건, 그리고 졸업한 학과와 관련된 직군에서 근무, 마지막으로 알버타 주정부 최저임금을 충족하는 급여 및 혜택이 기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캐나다 이민을 원하시는 분들 중 캐나다 경력이 없어 고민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한 이민 프로그램입니다. 해당되는 분들 또한 방금 설명해드린 알버타 Opportunity Stream AOS 프로그램을 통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이 먼저 유효한 워크 퍼밋을 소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 현재 워크 퍼밋이 없다면 알버타 고용주로부터 LMIA를 통해 work permit 신청이 가능하고, 또는 워킹 홀리데이 지원이 가능하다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워크 퍼밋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경력 조건인데, 확인해 보면 최근 18개월 내 알버타에서 12개월의 경력이 필요합니다. 뭐야, 캐나다 경력이 필요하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바로 다음에 나오는 또 다른 조건, 최근 30개월 내 24개월 캐나다 또는 해외 경력을 인정해 준다는 거 보이시죠? 그렇기에 캐나다 타주 경력 또는 해외에서 쌓은 경력과 관련된 직업으로 알버타 내에서 고용주를 찾기만 하시면 됩니다. 학력은 고등학교 졸업 이상이면 되고 해외 학력은 ECA를 통해 학력 인증을 하면 됩니다. 그 외 나머지 다른 조건인 영어 성적, 제외 직업 리스트, job offer 내용과 관련해서는 앞에서 설명해 드린 PGWP 소지자 조건과 동일하니 참고해 주시고, 만약 알버타 내 취업과 관련하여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더보기란을 통해 상담을 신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Express Entry 점수가 300점만 되어도 선발될 가능성이 있는 알버타 Express Entry Stream AEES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알버타 주정부 이민 프로그램과 연방정부 Express Entry 프로그램을 결합한 프로그램인데, 자격 조건이 Express Entry의 CEC나 FSW, FST 중 한 가지 프로그램의 자격 조건을 갖춰야 하고, 추가로 Express Entry 점수가 300점 이상, 마지막으로 알버타 주에서 거주하기를 희망하는 지원자이면 자격 조건 끝! 여기서 만약 선발 가능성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요소가 있는데, 만약 알버타 주에서 job offer 및 경력이 있거나 알버타 내에 있는 학교를 졸업, 그리고 부모, 자녀, 형제가 영주권 시민권자이면서 알버타 주에 거주 중일 경우 선발 기회가 상승합니다. 하지만 Express Entry profile의 유효 기간이 5개월 이하이거나 알버타 주에서 제외된 직군에서 근무하는 경우 또는 많은 지원자가 있는 직업군으로 신청하는 경우 선발 기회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AEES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해당 프로그램은 내가 직접 신청하는 게 아니라 Express Entry에 profile을 등록해 놓으면 알버타 주정부에서 조건에 충족되는 지원자들에게 Notification of Interest, 즉 NOI를 발송하고 이 NOI를 받은 지원자만 서류 접수 후 심사를 통과해 알버타 주정부 추천 nominee를 받게 됩니다.
해당 nominee를 자신의 Express Entry profile에 추가하여 600점 가산점을 받아 Express Entry 프로그램으로 영주권을 신청하게 됩니다. 오늘은 알버타 주정부 AAIP 이민 프로그램들 중 알버타 Opportunity Stream AOS와 알버타 Express Entry Stream AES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요즘 높아진 선발 점수와 영어 점수로 캐나다 이민 준비에 고민이 많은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상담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캐나다 이민은 둥지이민, 둥지TV 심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